요즘 들어 마음이 자주 흔들리진 않으신가요? 어느 날 문득 아무 일도 없는데 마음이 허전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누군가의 안부가 괜히 마음에 남고 평소처럼 흘려보내던 한마디가 오래도록 가슴을 울리는 그런 날이요. 살다 보면 마음은 호수처럼 고요하다가도 작은 바람 하나에 쉽게 물결이 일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약해졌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마음이 제 본래의 숨을 고르고 있는 순간이지요. 불가에서는 이런 마음의 움직임을 연기라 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는 뜻이지요. 기쁨도 슬픔도 다만 잠시 머무는 파도일 뿐, 그 너머에는 언제나 청정심, 본래의 맑은 마음이 고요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에도 그런 파도가 수없이 있었을 겁니다. 누군가를 원망하던 마음이 이해로 바뀌고 두려움이 잦아들며 오히려 쉼이 찾아오는 순간이 있었듯이요. 오늘의 이야기는 마음의 파도 속에서 스스로를 다독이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들숨과 날숨이 오가는 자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단순한 호흡 속에도 세월이 지나온 흔적과 다시 피어나는 생명의 숨결이 고요히 깃들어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말씀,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다. 사람의 마음은 늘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은 바람보다 가볍고 물보다 깊습니다. 기쁨이 지나가면 허전함이 남고 슬픔이 물러가면 평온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변화를 두려워하며 마음이 언제나 고요하게 바라지요. 하지만 부처님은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다. 그 말씀은 단순히 물의 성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이치를 비유하신 가르침입니다. 흐르지 않는 마음은 곧 막힌 마음이며 그 막힘 속에서 괴로움이 싹틉니다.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우리는 수많은 마음의 강을 건너왔습니다. 그 강에는 사랑이 있었고 미움이 있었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그리움도 흘렀지요. 그 모든 감정이 우리 안에서 부딪히며 하나의 길, 곧 인생이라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이 단단하다고 말하지만 그 단단함이 결국 자신을 가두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무너진다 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은 무너져야 흘러가고 흘러야 새로워집니다. 불가에서는 마음을 수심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물이 깊어야 고요하고 고요해야 사물을 비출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러나 고요함은 억누름이 아니라 이해에서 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그 흔들림이 바로 삶의 숨결입니다. 한 수행 스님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탁해질 때는 억지로 맑히려 하지 말고 그저 그 물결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마음은 스스로 맑아지는 법이니까. 그 말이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깊게 느껴집니다. 삶은 조급해할수록 더 흐려지고 기다림 속에서 비로소 맑음이 깃듭니다. 우리가 마음을 닫게 되는 이유는 대부분 상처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 무심한 시선 하나에도 마음은 금세 닫히고 움츠러듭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막아두면 그 안에 사랑마저 흘러가지 못합니다. 결국 스스로를 가두는 셈이지요. 마음이 닫히면 세상도 좁아집니다. 사람도 풍경도 다 낯설게 느껴집니다. 그럴 때는 억지로 무엇을 하려 하지 말고 그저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세요. 아, 지금 내 마음이 멈춰 있구나. 그 사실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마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아차림입니다. 불가에서는 이를 념이라 하지요. 현재 일어나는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 그 자체가 곧 깨달음의 문입니다. 마음을 억누르거나 지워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바라보는 순간 마음은 이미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과거의 후회 속에 머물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왜 나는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하지만 그 생각 또한 흘러가야 합니다. 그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던 인연 속의 존재였고, 지금의 나는 그 경험 위에 서 있는 또 다른 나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수한 설법 중에서도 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며 그 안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합니다. 즉, 변함은 불안이 아니라 자비의 기회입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마음이 왜 이렇게 쉽게 흔들리나요? 스님은 잠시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은 물이기 때문이지요. 흔들림을 없애려 하지 말고 흔들림 속에서 고요를 배우세요. 그 대답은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흔들림을 탓하기보다 그 속에서 균형을 배우는 것. 그것이 어쩌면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공부일지도 모릅니다. 삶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큰 진실 중 하나는 모든 것은 결국 흘러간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 앞에 괴로움도, 기쁨도, 슬픔도 시간이라는 강물 위에서 언젠가 저 멀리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흐름을 두려워합니다. 흘러가면 잃을까봐, 사라지면 허무할까봐. 그래서 붙잡으려 하고 머물려 하지만 그때부터 마음은 천천히 혼탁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일깨우셨다고 전해집니다. 물이 맑으려면 스스로 흐를 수 있어야 한다. 삶도 이와 같습니다. 멈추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흘러야 하고 흐르기 위해서는 집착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쌓아둔 집착은 겉으로는 다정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을 잃을까 두렵고 기회를 놓칠까 두렵고 누군가에게 잊혀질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써 꽉 움켜쥐지만 결국 그 손 안에서 평화는 사라집니다. 불가에서는 이를 업의 매듭이라 합니다. 마음이 만들어 낸 인연의 실타래가 얽히면 그 사람은 그 매듭 안에서 끊임없이 괴로움을 되풀이하지요. 그 매듭을 푸는 길은 오직 하나, 놓아주는 것입니다. 놓아준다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 인연이 내 안에서 다할 만큼 다 머물렀음을 인정하고 감사히 보내는 일입니다. 그렇게 보내면 그 인연은 상처가 아니라 지혜로 남습니다. 한 제자가 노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이렇게 마음이 자주 흔들릴까요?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이요. 흔들림은 괴로움이 아니라 생명의 증거요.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지켜보시오. 그 말씀을 들은 제자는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스스로를 용서하는 눈물이었습니다. 마음은 그때부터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흐름이 멈출 때 괴로움이 일어나고 다시 흘러가기 시작하면 평화가 깃듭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이해하면 삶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불교에서는 무상을 진리라 합니다. 무상은 모든 것이 변한다는 뜻이지만 그 속에는 큰 자비가 숨어 있습니다. 변하기에 절망하지 않아도 되고 사라지기에 다시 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무상합니다.
오늘의 분노가 내일은 연민이 되고 오늘의 눈물이 내일은 감사가 됩니다. 그렇게 마음은 끊임없이 순환하며 조금씩 더 부드럽고 넓은 품을 배워갑니다. 때로는 오랜 원망이 스스로의 그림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그림자조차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바라보세요. 그 순간부터 이미 치유는 시작됩니다. 한참을 걸어온 사람은 압니다. 결국 세상을 바꾸는 힘은 분노가 아니라 이해라는 것을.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 대상보다 먼저 자유로워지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그래서 부처님은 자비를 강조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돕는 마음이면서 동시에 자신을 살리는 숨입니다. 자비의 마음을 내면 그 마음이 흘러 흘러 세상을 맑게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요즘 무겁다면 오늘은 잠시 멈춰서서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나는 흘러가기를 선택합니다. 그 한 문장만으로도 마음의 강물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지 속도가 아닙니다. 흐르는 물은 언젠가 바다를 만나듯 당신의 마음도 결국 평화를 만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그저 한 걸음씩, 그저 한 호흡씩 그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언젠가 뒤돌아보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멈춘 줄 알았던 시간 속에서도 당신의 마음은 늘 흐르고 있었다는 것을, 그 흐름이 바로 당신의 삶이며 당신의 수행이었다는 것을. 두 번째 말씀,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사라진다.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가장 깊이 다치는 순간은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았을 때입니다. 낯선 이가 던진 말은 금세 잊히지만 가까운 이의 한마디는 오래도록 가슴에 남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그만큼 가까울수록 더 복잡하고 더 아픕니다. 가족 사이에서도 오해는 생기고 친구 사이에서도 서운함은 피어납니다. 때로는 다정했던 인연이 하루아침에 낯설어지고 아무 일도 아닌 일로 마음의 거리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묻습니다. 왜 저 사람은 나를 그렇게 대했을까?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이런 질문이 쌓이면 마음은 금세 무겁고 탁해집니다. 부처님은 법구경의 쌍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사라진다. 이 한 구절은 모든 관계의 근원을 밝히는 등불과 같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내 마음 안에 독을 품는 일입니다. 그 독은 상대를 상하게 하기 전에 나를 먼저 병들게 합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바라보면 그 독은 스스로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이해받지 못해 서운했던 날도 있었을 겁니다. 내가 준 마음이 가볍게 무시당하고 정성을 다했는데 돌아온 것은 침묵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다시는 다가가지 않겠다고, 이제는 기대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지요. 하지만 마음을 닫는 순간 사랑도 자비도 더 이상 드나들 수 없게 됩니다. 자비는 불가에서 가장 고귀한 마음이라 합니다. 자비란 남을 위해서만 베푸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치유의 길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 사람보다 자신을 더 괴롭게 만듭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기억으로부터 벗어나는 수행이지요. 한 노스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물결과 같다. 서로 밀어내면 파도가 되고 함께 흐르면 강이 된다. 그 말이 마음 깊은 곳에 남았습니다. 우리가 누구와 함께 있든 그 인연이 평화로 흐를지 파도로 부딪힐지는 결국 내 마음의 방향에 달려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사람의 관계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의도하지 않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좋은 뜻으로 한 말이 오히려 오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이 인연의 법 안에서 일어납니다. 불가에서는 그것을 연기라 부릅니다. 서로의 인연이 만나 일어나고 또 흩어지는 것. 그 안에는 우연이란 말이 없습니다. 당신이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미움 또한 그저 흘러가는 인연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그 인연이 닿으면 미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이해와 연민이 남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잊으려 애쓰지 말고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세요. 그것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불교에서는 수행의 첫걸음을 관이라 합니다. 마음을 억누르거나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바라보는 것. 그렇게 바라보다 보면 마음은 서서히 투명해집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그 순간에도 그 미움의 이면에는 여전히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음을 보게 되지요. 삶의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는 왜 이토록 미움이 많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아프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 말씀처럼 미움의 뿌리는 타인을 향한 공격이 아니라 스스로의 아픔을 외면한 데서 생겨납니다. 그래서 자비는 먼저 자신을 어루만지는 일로 시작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기 어렵다면 먼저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나는 그때 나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구나. 그렇게 자신을 이해해주면 타인에 대한 용서도 조금씩 가능해집니다. 용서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이해 하나가 쌓여 완성되는 과정입니다. 한 중년의 제자가 오랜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미워하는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며 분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시오. 다만 미움이 아닌 평화의 마음으로 부르시오. 그 제자는 처음엔 분노가 치밀었지만 며칠이 지나자 이상하게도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 미움의 중심에는 외로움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의 인연도 이와 같습니다. 미움의 이면에는 언제나 슬픔이 있고 그 슬픔의 아래에는 다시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순간 관계는 비로소 이해로 이어집니다. 세상에는 완벽한 인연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계를 이어가는 이유는 그 불완전함 속에서 서로를 배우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서도 놓지 못하는 이유는 그 인연 속에 여전히 배워야 할 사랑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불가에서는 자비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모든 존재의 괴로움을 덜어주는 비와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자. 이 두 마음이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마음에도 그 두 마음이 이미 있습니다. 다만 때로는 상처와 두려움에 가려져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당신이 오늘 누군가를 떠올리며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 마음을 억지로 밀어내지 말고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그 사람도 나처럼 괴로웠을 거야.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자비의 문을 엽니다. 그 문이 열리면 그동안 스스로 닫아 걸었던 마음의 빛이 다시 세상으로 흘러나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품는 모든 감정은 결국 사랑으로 돌아갑니다. 미움도 두려움도 질투도 모두 사랑의 변형일 뿐입니다. 그 마음의 근원을 이해하면 아무리 복잡한 인연도 언젠가 고요히 정리됩니다. 용서는 잊음이 아닙니다. 그 인연을 온전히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보내주는 일입니다. 그렇게 보낸 인연은 다시 평화로 돌아옵니다. 마음이 무겁던 날에도 그 사람을 향한 기도 한 줄을 올릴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자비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을 이롭게 하려는 마음이 곧 자신을 이롭게 한다. 사람은 자비를 행할 때 스스로의 어둠을 밝히게 됩니다. 그 빛이 바로 깨달음이며 그 빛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오늘 밤 마음 한켠이 시리다면 누군가를 위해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그 기도가 전해지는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평화의 향기가 피어날 것입니다. 그 향기는 미움보다 오래가고 세상의 어느 바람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누군가를 미워하기보다 이해하려 하고 상처를 탓하기보다 그 인연의 의미를 찾아보세요. 그 길 위에서 당신의 마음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그 부드러움이 결국 세상을 바꿉니다. 미움이 사라지는 순간 세상은 달라집니다. 그러나 세상이 달라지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 한 마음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그 등불이 피어나길 바랍니다. 그 불빛은 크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조용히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의 어둠을 잠시 덜어줄 만큼이면 됩니다. 그 빛이 바로 자비의 빛이며 그 빛이 세상을 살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한 당신께 마음 깊이 인사를 드립니다. 긴 호흡 속에서 마음의 결을 하나하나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마음의 파도나 잊고 지냈던 온기의 흔적이 조용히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매일 새롭게 피어나는 인연 속에서 다시 배우고 또다시 성장합니다. 기쁨이든 슬픔이든 모두 삶이 건네는 배움의 얼굴이지요. 때로는 그 배움이 아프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 아픔이 바로 지혜로 향하는 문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는 억지로 다스리려 하지 말고 그저 숨이 오가는 자리를 따라 고요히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 들숨과 날숨이 이어지는 그 자리에서 당신의 마음은 이미 치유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다정히 말해주세요. 괜찮아. 오늘의 나도 충분히 잘해냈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품어줄 것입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 잊고 지냈던 감정이 다시 피어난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기도도 함께 남겨주세요. 당신이 전한 그 마음 위에 저 또한 조용히 기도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시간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인연을 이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연과 삶의 이야기를 담아 조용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롭고 고운 하루 보내세요.